안녕하세요, 전과장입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고 있는 이 차량은 며칠 전에 구매 대행을 진행하게 되었던 제네시스 G80 차량입니다. 이번에 구매 대행을 희망하신 분께서 희망하신 내용에 적합한 차량을 찾아보다가 이번 차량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구매 대행을 진행한 차량의 내용이 이천이십일 년식에 삼만 사천 킬로미터가 주행이 되었고 가솔린 이 점 오에서 사륜이 장착되어져 있었고요. 차량의 색상은 검정색이었습니다. 차량의 판매가 된 가격은 사천오백팔십만 원이었고 선택 옵션은 구백오십만 원치 장착이 되어져 있었고 신차 출고 금액에서 삼십 퍼센트의 감가가 이루어져 있는 상태였습니다. 아직까지도 내년까지 일반 부품의 무상 보증 기간도 남아있는 상태였고 제네시스 브랜드는 일반 부품의 보증 기간이 삼 년이 아닌 오 년에 십만 킬로미터까지입니다. 차량의 서류 내용을 보시면 용도 이력이 없는 일 인 소유로 주행이 되었고 한 건의 보험 처리를 한 내역도 발견되지 않은 깨끗한 서류 내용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차가 위치한 지역으로 이동해서 점검을 진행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외판의 상태가 검정색이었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사용된 흔적들은 있을 것으로 예상을 했는데 생각보다 외판 상태에서 사용된 흔적들이 많지 않은 깨끗한 내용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검정색이 다른 색상들에 비해서 상처들이 더 티가 잘 나는데 그러한 상처들이 잘 보이지 않는 깨끗한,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져 있는 상태였고 전축 후면 썬팅도 잘 되어져 있었습니다. 또한 이번 차량은 전 차주분이 작년에 고가의 타이어인 미쉐린 타이어를 네 짝 다 한 번에 교체를 해놓으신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미쉐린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져 있고 타이어의 생산 연도가 이십사 년도 사십구 주차에 생산된 타이어가 이미 교체가 되어져 있는 상태였습니다. 마모 상태는 팔십 퍼센트 이상의 마모 상태가 남아 있었고요. 일 열 타이어 역시 미쉐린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져 있고 작년에 생산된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져 있었는데 일 열의 타이어 상태 역시 팔십 퍼센트 이상의 상태가 남아 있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굉장히 큰 장점이었습니다. 한 번에 네 짝을 교체를 하려고 하면 백만 원이 훌쩍 넘어가는 고가의 타이어였었는데 이미 전 차주분이 교체를 해 놓으신 상황이었었고요. 장착되어져 있는 full 엘이디 헤드램프도 양쪽 다 모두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또한 반자율 주행 옵션과 surround view 같은 옵션들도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본넷에서도 사용된 흔적이 돌에 튄 상처나 그러한 내용들이 잘 보이지 않는 걸로 봐서는 전 차주분이 관리를 잘 해주셨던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진단기를 연결했을 때에도 고장 코드가 떠있지 않은 상태였었고 충분한 시운전도 해보고 마지막으로 하부 상태까지 점검을 진행을 해보게 되었는데 하체 상태에서도 문제될 만한 내용들이 발견되지 않은 깨끗한 하부 상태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아주 약간의 기름때만 묻어있는 증상은 있었는데 미세누유로 보기에도 힘들 정도로 작은 내용이었고 이 내용은 보증기간이 끝나기 전에 센터에 방문해서 무상으로 정비를 받으시는 것으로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점검을 마치고 점검한 내용들을 자세하게 사진들로 준비해서 보내드리고 설명을 드리게 되었는데 차량의 내용을 마음에 들어해 주셔서 구입을 결정해 주셨고요.
희망하신 출고 작업들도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실내 시트를 모두 탈거하고 실내 클리닝을 하는 작업을 했고, 세차와 문콕을 복원하는 이러한 간단한 출고 작업들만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차량의 실내 상태를 확인해 보게 되면 실내 상태에서도 사용된 흔적들이 보이지 않는 깨끗한 내용으로 확인이 된 차량이었습니다. 또한 실내 클리닝 작업을 진행하면서 처음에 오염되어 있던 그러한 약간의 증상들도 현재는 깨끗하게 복원 작업이 완료가 되어져 있는 상태이고, 시트 내에서도 사용된 흔적이 거의 보이지 않는 깨끗한 내용으로 점검을 마칠 수 있었습니다. 뒷좌석을 확인해 보게 되면 뒷좌석의 선 커튼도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탑승할 수 있는 승차 여유 공간도 G80은 후륜구동 방식이기 때문에 전륜구동 방식에 비해 뒷좌석 공간이 더 좁을 수밖에 없지만 이 정도의 공간이면 성인이 탑승을 하기에도 부족함이 없을 정도의 공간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시트 내에서도 사용된 흔적이 많지 않은 내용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전동 트렁크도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전동 트렁크가 열리고 닫히는 속도가 일반 전동 트렁크에 비해서 훨씬 더 빠르게 작동하고 있습니다. 트렁크에 적재할 수 있는 적재 공간도 굉장히 여유가 좋은 상태이고, 트렁크에서 무거운 물건이나 날카로운 물건들을 적재했던 흔적들이 보이지 않는 깨끗하게 관리된 내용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신차를 구입할 때 지급되었던 품목들도 한 번도 사용하지 않고 그대로 보관 중인 내용으로 확인이 되었고요. 엔진룸 안쪽을 살펴보게 되면 엔진룸 안쪽에서도 별다른 특이사항들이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대형차들이 이 엔진 외벽 쪽에 백화 현상이 일어난 증상들이 잘 보이곤 하는데 그러한 증상이 전혀 보이지 않는 상태였고, 이번에 구매 대행을 진행한 차량은 삼 점 오가 아닌 이 점 오였는데 보통 G80을 구입을 희망하시는 분들 대부분이 이 점 오를 많이 선호를 하십니다. 이 점 오만 해도 차량의 출력이 삼백 마력이 넘어가기 때문에 삼 점 오보다는 이 점 오를 더 많이 선호하시는 것 같습니다. 운전석 문을 열어보게 되면 현재 운전석의 시트 내에서도 사용된 흔적은 보이지 않는 깨끗한 내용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 운전석의 전동 시트도 정상 작동하고 있었으며 메모리 시트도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또한 전체 도어가 이중접합 유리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전동 핸들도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전자 파킹과 오토 홀드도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실내에 탑승했을 때 이러한 디자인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는 G80 차량입니다. 실내에서도 흡연한 흔적이나 냄새가 없는 비흡연 차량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신차를 구입할 때 지급되었던 두 개의 스마트키도 현재까지 그대로 보관 중인 상태였었고요. 현재 차량의 주행거리는 삼만 사천 킬로미터가 주행이 되었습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은 것이 큰 장점이었고, 드라이빙 모드를 변경해 주게 되면 계기판의 디자인이 전체가 변경이 되는 full 엘시디 계기판이 장착이 되어져 있고 후측방 모니터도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또한 계기판 내에서도 여러가지 정보들을 선택을 해서 사용할 수 있는 옵션들이 장착이 되어져 있었습니다. 전 차주분이 주행하신 누적 연비가 기록되어져 있었는데 약 사천 킬로미터를 주행하시면서 리터당 평균 연비가 구 점 육 킬로미터의 연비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반자율 주행 옵션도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전면 유리에 큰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G80은 기어 방식이 다이얼 방식으로 되어져 있는데 조금만 사용해 보시면 금방 익숙해지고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식입니다. 후진 기어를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와 surround view도 정상 작동하고 있었고요. 반응 속도가 굉장히 빨랐습니다. 또한 내비게이션의 반응 속도도 굉장히 빨랐고 여러 가지 옵션들이 장착이 되어져 있는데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옵션들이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현재 날씨가 더운 관계로 통풍 시트와 에어컨을 작동시켜 놓은 상태인데 시원한 바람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또한 공조의 방식이 터치 방식으로 되어져 있는데 반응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터치 방식이지만 크게 불편한 내용은 없을 것 같습니다. 공기청정 모드도 지원이 되고 있고요. 조수석까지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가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경제 전체적으로는 잘 견디는 것 같아요.
물리 버튼도 정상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스마트폰 무선 충전 옵션도 지원이 되고 있고요. 내비게이션을 작동할 때 터치로도 가능하지만 여기 있는 조그 셔틀을 이용해서도 이렇듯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실내 등도 모두 정상 작동하고 있었고 블루링크에서 빌트인 캠에서 하이패스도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전동 리어 커튼도 정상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또한 walk-in 시트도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이렇게 해서 이번에 구매 대행을 진행하게 되었던 G80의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차량의 판매가 된 가격은 사천오백팔십만 원이었고 이제 구매 대행을 맡겨주신 분이 계신 쪽으로 차량을 배달해 드리는 과정만 남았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